요즘 길을 걷다 보면 부쩍 반려동물과 함께 산책을 하시는 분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가까운 유수지만 돼도요, 저녁이 되면 뭐 강아지 또는 고양이 이렇게 어 이렇게 끌고 나와서 이렇게 산책을 합니다. 그런데 그만큼 이렇게 이제 뭐 개 아빠, 뭐 고양이 엄마 이런 분들이 많아졌어요. 이 반려견들의 천국의 시대입니다. 그만큼 우리의 마음이 허하기 때문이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인터넷에 어떤 글 중에 강아지와 고양이의 생각의 차이점이라는 글이 있어 흥미있게 본 적이 있습니다. 그 글에서 강아지와 고양이가 이 키우는 사람, 그러니까 주인이겠죠. 주인에 대한 생각이 좀 다르다, 차이점이 있다라는 글을 이제 적어놓아서 제가 읽게 되었는데요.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강아지는 자신을 키우는 주인을 생각하기를 이렇게 생각한답니다. 지금 나와 함께하는 이 사람은 나에게 아무런 조건 없이 밥을 주고 나를 예뻐해주고 나와 함께 놀아주는 걸 보니 아마 나를 살펴준 이 사람은 분명히 하나님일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똑같은 상황에서 고양이들은 자신을 키우는 주인을 생각하기를 이렇게 거의 비슷하게 생각한답니다. 지금 나와 함께하는 이 사람은 나에게 아무런 조건 없이 나에게 밥을 주고 나를 예뻐해주고 나와 함께 놀아주는 걸 보니 나는 분명히 하나님인가 봐, 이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강아지는 주인을 하나님으로 생각하고 고양이는 이렇게 아무런 조건 없이 나를 살펴주는 걸 보니까 내가 위대한 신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분명히 웃음을 주기 위해서 만들어낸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글은 똑같은 상황 속에서도 달리 표현되는 자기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이거든요. 오늘날 우리는 위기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유행으로 우리의 삶의 많은 영역들이 위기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고민해보지 않았던 고난과 역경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가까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일터, 또 삶의 자리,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 신앙의 자리도 지금 위기를 맞고 위기를 맞고 우리의 신앙의 삶을 위협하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위기 때에 믿음을 가진 우리에게 가장 우선적으로 요청되는 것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요청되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인에 대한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자기 정체성입니다. 여러분, 그럼 정체성이라는 게 뭡니까? 정체성.
쉽게 얘기해서 바로 내가 누구냐라는 존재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분명한 답이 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나는 누구입니다라고 대답할 수 있는 그 무엇이죠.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 인생의 목적이 생기고 그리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분명히 알게 됩니다. 인생의 목적을 깨닫게 될 때 우리 앞에 있는 내가 누구인지 분명히 알고 내가 인생의 목적을 알고 그 길을 걸어갈 때 때로 우리의 삶의 앞에 고난과 역경이 내 앞에 있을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내 길을 걸어가고 이겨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나 자기 정체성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갖고 있으면 또한 잘못된 목적을 갖게 되고 결국에는 그것은 그 길을 따라가다 보면 인생의 축복이 아니라 인생의 재앙에 이르기도 한다는 거죠. 우리는 종종 아주 유명한 연예인이 되겠다는 목적을 가지고 온갖 역경과 고난 다 이겨내고 최고의 인기의 자리에 오르는 연예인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데 자신의 목적을 이루고 정말 최고의 인기의 연예인의 반열에 오른 어떤 이들이 어느 날 기사를 통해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기사가 이, 어, 기사가 나오면서 모든 이를 깜짝 놀라게 하는 경우를 왕왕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떤 이들은 그러한 선택을 보면서 생각하기를 도무지 이해하지 못하는 거죠. 아니, 자기 분야에서 최고의 자리에 올랐는데 왜 그렇게 허망한 선택을 할 수밖에 없지라는 의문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세상에 눈으로 보이는 목적을 위해 살게 되면 때로 복병과 같이 나타나는 인생의 허물을 종종 만나게 됩니다. 사실 어떤 보이는 일생의 목적을 향해 달려갈 때는 정말 힘든지도 모릅니다. 어떤 목적, 무엇이 되겠다라고 목표했을 때 잘 먹지도 잘 자지도 옆에도 돌보지 않고 뒤도 보지 않고 오직 앞만 보고 열심히 달려갑니다. 그래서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그런데 그 기쁨과 감격, 그것이 되었을 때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고 야, 이게 인생의 행복이구나 느꼈는데 그것이 결코 오래가지 못합니다. 목적을 이루었는데 허무함이 그의 마음에 떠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런 마음이 벼락같이 마음에 도사립니다. 내가 이것을 얻으려고 내 인생을 다 바쳤던 것인가? 내가 누구인지 분명히 알지 못하면 삶의 목표와 방향이 엇박자가 돼서 표류하거나 잘못 갈 수밖에 없습니다. 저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 마냥 흔들거리고 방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오늘 말씀을 통해 위기의 시대를 살고 있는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떻게 살아가고 어떤 인생의 목적을 갖고 살아가야 될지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스도인 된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질문의 대답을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그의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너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내가 분명히 알려주마 라고 얘기하면서 분명하고 확실한, 확실한 어조로 말씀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 장면은 사도 바울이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이야기한 말씀일 뿐만 아니라 오늘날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위기 시대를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던지는 하나님의 분명한 교훈입니다. 오늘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 상반절에 사도 바울의 입을 통해 오늘 우리가 누구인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에 이렇게 우리의 정체성을 말씀하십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바울은 디모데에게 너, 너가 그리스도에 대한 정체성을 삼아야 된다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라고 말할 수 있는 오늘 본문의 십일 절 하나님의 사람아라는 칭호는 막 계속해서 언급되는 그런 칭호는 아닙니다. 신약에 딱 두 번만 나옵니다. 그중 한 번이 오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아, 귀한 칭호죠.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되어야 할 이 하나님이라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이름 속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여러분, 먼저 사람 중심으로 생각해 본다면 이것은 믿음으로 살고 평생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사는 그리스도인에 대한 별칭, 축약하여 설명할 수 있는 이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전에 올림픽에서 참 우리에게 기쁨을 주었던 박태환 선수, 이 박태환 선수를 사람들이 부르기를 바다의 왕자라고 부르기도 하고 마린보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 이야기는 뭡니까? 별칭으로 그에게 주어진 이름이고 그의 삶을 요약해 살펴줄 수 있는 별명이죠. 우리가 누군가 얘기한다면 누구누구 엄마, 누구누구 아빠, 무슨 사장님, 무슨 과장님, 무엇 이름 다 빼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한 단어로 당신을 표현하십시오. 그럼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말할 수 있어야 된다. 그것이 우리의 특별하고도 아주 귀한 별칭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사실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이 이름이 예전에 우리 믿음의 선배들에게 붙여졌던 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다른 별명이 있었습니다. 예수쟁이. 예수로 살고 예수밖에 모르는 사람, 예수쟁이라고 불렀습니다. 근데 저는 최근 한 십여 년 동안 우리를 지칭하는 그 이름 예수쟁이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없습니다. 우리의 별명을 잃어버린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이름을 잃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별칭이기도 하지만 또 하나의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위기에 살고 있는, 위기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삶의 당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것을 명령하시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것을 바라며 너 하나님의 사람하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위기 시대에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잃어버릴 수도 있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로 당부하시는 말씀이 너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정확한 정체성, 우리의 정체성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 된 우리의 말과 행동, 그리고 신앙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삶과 삶의 자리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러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합당한 삶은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오늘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합당한 삶의 두 가지 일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피해야 할 것이 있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쫓아야 될 삶이 있다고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삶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그 삶 살아가는 은혜가 이 시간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먼저 그러면 피해야 할 일이 뭘까요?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에 말씀한 이것들입니다. 이것들을 피하고 라고 되어 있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그 이것들은 어디 있냐? 아, 말씀의 본문인 전절에 십 절을 통해 그 이것들이 무엇인지 말하고 있어요. 제가 새 번역으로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십 절이 이렇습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 새 번역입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악의 뿌리입니다. 돈을 쫓다가 믿음에서 떠나 헤매기도 하고 많은 고통을 겪기도 한 사람이 더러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십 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들이 자신의 정체성을 명확히 인식해야 할 때 피해야 할 것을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건 뭡니까? 돈을 사랑하는 거예요. 돈을 사랑하는 것을 피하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결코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그리스도인 된 믿음의 성도들이 열심히 수고하고 애쓰셔서 많은 돈을 버셔서 부하게, 즐겁게, 풍족하게, 가난하지 않게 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가능한 많은 돈을 모으고 풍요로운 삶을 사십시오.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돈을 잘 모으고 사용하는 것과 돈을 사랑하고 돈을 인생의 목적으로 알고 살아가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가 돈을 많이 벌어서 여러분 아무리 많은 사회적 기부를 한다 할지라도 삶의 결정적인 순간마다 하나님보다 돈을 선택한다면 그것은 그 누구보다도 돈을 사랑하는 겁니다.
필요 이상의 많은 돈을 움켜쥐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짓밟고 이용하고 심지어 신앙마저도 도구로 사용하려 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내가 예수도 믿고 그리스도, 내가 교회도 다니지만 돈에 움켜진 그것을 놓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이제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헌물할 겁니다. 여러분, 헌물을 왜 하죠? 내가 땀 흘려 수고한 돈을 왜 교회 앞에, 하나님 앞에 헌금하는 겁니까? 이거는요, 돈이 나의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는 선포인 거예요. 수많은 인터넷 유튜브의 어떤 사람들은, 그리고 많은 조회수가 달린 어떤 동영상에는 그런 얘기를 하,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속지 마세요. 교회에 헌금하는 거 속지 마세요. 세상에 그것보다 무거운 세율이 어디 있습니까? 목사들의 거짓말 현혹되지 마세요. 돈은 여러분이 땀 흘려 번 것이잖아요. 당신의 것입니다. 거짓말입니다. 거짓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재물을 취할 권을 주셨기에 내가 이 재물을 취한 거예요. 내가 똑똑하고 내가 유능하고 내가 무엇이 잘나서 내가 돈을 소유하게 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세상에 우리가 숨을 쉬고 살아가는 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조금만 방심하면 그 돈이 하나님의 자리를 뒤바꿔 버린다는 겁니다. 돈이 우상이 됩니다. 세상의 많은 우상들 중에 가장 무서운 우상이 돈이라는 거예요. 특별히 이 어려운 시대에 여러분, 신앙이 앞섭니까? 돈이 앞섭니까? 먹고 살기 힘든 어려운 시대, 직장을 잃어버리는 어려운 시대, 모든 가치가 혼란스러운 이 시대, 안정적으로 붙들 수 있는 가장 좋은 것, 돈 외에 무엇이 있습니까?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것이 실은 아닙니다. 이 어려운 시대에도 이 말씀은 유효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 소유에 연연하지 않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하기에 이 주신 하나님의 이 귀한 재화를 교회를 위해, 나라를 위해, 그리고 이웃을 위해 흘려보낼 수 있는 용기가 생기는 겁니다. 왜 연연하지 않을까요? 더 크고 위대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것에 연연하지 않는 거예요. 필요 이상의 많은 돈이 아니라 하나님께 주신 이 풍족함을 주님이 원하는 자리에 흘려보낼 수 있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 이것이 돈보다 하나님을 더 귀히 여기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 그래서 이 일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십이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것은 믿음의 싸움이고 영적 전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실로 영적 전투입니다. 여러분, 돈은 우리의 시선을 땅으로, 세상으로 돌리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시선을 하늘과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를 향해 돌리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으로 물질 만능의 이 세상의 가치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영적 품격과 은혜가 우리에게 머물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귀하신 주신 모든 귀한 재화들 잘 선용하여서 하나님 나라와 그리고 귀한 교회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필요의 자리에 흘려보낼 수 있는 용기, 이 시대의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자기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그 사람의 자리가 오늘 우리의 축복의 자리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돈에 연연하지 않고 맘몬에 엎드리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인해 이 어려운 시대에도 나의 정체성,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그 분명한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이 귀히 여기시는 맘몬의 가치에 휘둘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그 사람의 이름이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제 하나님께서 피해야 할 것을 사도 바울의 입술을 통해 피해야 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사도 바울의 입술을 통해 하나님은 이제 하나님의 사람이 쫓고 따라야 될 사람 삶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 후반절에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이 쫓아야 될 덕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쫓으십시오. 이 새 번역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먼저 하나님의 사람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여섯 가지의 덕목을 꼭 기억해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요, 이 여섯 가지 종, 이, 이 덕목은 믿음이라는 줄에 여섯 가지의 덕목을 사실은 꽂아놓은 구슬입니다. 이 구슬이 우리의 목에 걸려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먼저 의는 뭘까요? 의는 공의를 말하는 건데 원어로 보면 재판장 앞에 서서 명실상부하게 아무런 죄가 없는 상태를 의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는 어느 법정에 서서 우리의 죄가 없음을 확인해야 되는 겁니까? 여러분, 우리의 재판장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주님 앞에 서게 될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 물어보실 겁니다. 너에게 의가 무엇이 있느냐 물어볼 때 우리가 얼마나 많은 기부를 했고 얼마나 많은 사람을 도왔고 그거 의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구주로 믿고 그 예수의 보혈공로에 의지하여 살았으며 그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았습니다. 이것이 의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앞에 내가 부끄러움 없이 주의 보혈공로 의지하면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말씀의 삶을 내가 마음 가운데 품고 그 말씀을 떨림으로 받고 그것을 그냥 쉽게 태만히 귀로 흘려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의 자녀로서의 그 말씀을 부여잡고 뜨겁게 사는 믿음의 삶, 그 삶을 경주하고 유지하는 삶, 이것이 의입니다.
이것이 그래서 믿음의 사람이 살아야 될 첫 번째 덕목인 의인 거죠. 두 번째 덕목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덕목은 경건입니다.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어요. 경건은 뭐 이렇게 성경책을 옆에 끼고 거룩한 모양과 제스처로 걸어가고 그리고 거룩한 모양으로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거룩한 포장이라고 생각하시지만 경건 아닙니다. 경건은요, 잘 들으세요. 하나님과 교제하는 예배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그에 걸맞는 삶을 살려고 애쓰는 것이 경건입니다. 그러면 경건은 어떤 겁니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죄악에 발을 들이지 않고 선을 넘지 않는 거예요. 죄의 선을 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생각하는 믿음의 이 유지입니다. 경건은 어떤 겁니까? 아무도 기도하지 않는 자리에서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의 의를 드러낼 때 용기 있게 하나님의 의를 손을 들어 표현하는 것이 경건이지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걸맞는 삶을 살기를 포기하지 않는 삶이 경건이지요. 그 경건이 바로 너 하나님의 사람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요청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두 번째 덕목인 겁니다. 세 번째는 뭡니까? 믿음입니다. 믿음은 딴 것 아니고요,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시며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는 건데 이것은 예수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입니다. 전적 신뢰는 뭡니까? 다른 것을 내 생의 선택으로 생각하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인생이에요. 전적 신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로 주신 구원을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요즘 믿음을 보기 어려운 때예요. 마치 요새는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믿는 신앙이 잘 포장된 무슨 컨텐츠 같아요. 지금 코로나십구의 상황 가운데 여러분 이 예배, 우리가 이 동시간대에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지만 수많은 예배와 수많은 종교 콘텐츠들이 넘치고 넘칩니다. 골라보는 것이 지혜라고요? 천만의 말씀. 주시는 말씀대로가 내가 하나님의 자녀를 잊지 않고 내 삶의 자리를 유지하고 고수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내 귀에 좋은 말씀을 찾는 게 아니라 내 두 귀에 흘린 말씀을 믿고 구주 예수를 믿고 내 삶의 자리를 끝까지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도 유지해 내가 나는 것, 그것이 믿음인 줄 여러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덕목이 사랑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무엇입니까? 사랑이 우리 안에 있나요? 우리가 사람을 사랑할 수 있나요? 우리의 사랑은요, 제한적이고요, 조건부적인 겁니다. 준 만큼, 때론 주지 않은 것만큼은 절대로 사랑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조건부적인 사랑입니다. 오늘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그 조건부적인 사랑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아가페의 사랑입니다. 일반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그 엄청난 무조건적인 사랑을 얘기하는 것이 바로 아가페적인 사랑인 거예요. 그럼 어떻게 오늘 본문이 얘기하는 사랑을 표현할 수 있을까요? 그 사랑을 받았으니 그 사랑을 내가 삶의 자리에서 표현하는 거예요. 어떤 주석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오늘 아가페의 사랑에 대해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사랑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독생자를 보내주신 무조건적인 사랑인데 이 사랑을 삶의 자리에서 모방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다. 우리가 살아갈 수 없어요. 우리에겐 사랑이 없어요. 그 무조건적인 주님의 사랑을 내가 모방, 내가 따라서 살아가려고 애쓰는 거예요. 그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내게 주신 그 무한망극하신 사랑, 그 사랑을 닮아봅시다. 아, 흉내라도 내봅시다. 그 삶을 살기 위해서 애쓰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가족과 이웃과 교회에 흘려보내는 사랑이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다섯 가지 덕목인데요. 인내입니다. 인내는요, 우리 성도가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덕목이에요. 요즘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혼란의 시대에 가장 붙들어야 될 덕목입니다. 인내의 원어적 뜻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인생의 어떤 불행과 고난 그리고 역경에도 불구하고 도망가지 않고 자신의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도망가지 않는 거예요. 어떠한 어려움과 그리고 도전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도망가지 않고 신앙의 자리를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어떤 때입니까? 신앙의 자리가 흔들흔들거리는 때 아니에요? 여러분, 이 인내가 지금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꼭 붙들어야 될 덕목입니다. 우리가 일평생 사는 동안 신앙생활에 여러분 하는데 얼마나 많은 어려운 일이 있습니까? 병이 들기도 하고 시험을 당하기도 하고 지금처럼 국가적 재난인 코로나십구 같은 어려운 상황을 만나기도 하고 고통스러운 일을 경험하는 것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사탄이 수시로 우리를 노립니다. 신앙의 길에서 떨어지게 하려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 신앙의 길에서 결코 떨어지지 않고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은 뭡니까? 인내요. 주님께서 주신 믿음 붙들고 인내하며 걸어가는 거예요. 삶의 정황이 아니라 삶의 정황을 보고 예수를 믿기로 하고 안 믿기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는 믿음을 가지고 그 상황을 동파하며 뚫고 지나가는 거예요. 병이 내 앞에 있을지라도, 시험이 내 앞에 있을지라도, 어려운 환경이 내 앞에 있을지라도 인내로 뚫고 지나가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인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인내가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 여섯 가지 덕목은 온유입니다. 온유는 인내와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지만 인내가 힘든 상황을 견디고 이겨내는 것이라고 한다면 온유는 좀 더 더 나가는 거예요. 온유는 자신에게 어려움을 가져다 주는 사람에게 적대감을 갖지 않고 오히려 사랑하는 태도로 그 사람을 바라본다는 것이 온유예요. 여러분, 온유의 절정, 온유의 끝판왕이 누군지 여러분 아시죠? 모세입니다. 모세는 그의 온유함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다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어요. 모세 보세요. 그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끌고 갈 때 돌팔매 당할 돌팔매를 당할 뻔한 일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모세를 죽이려고 했던 일이 한두 번이 아니고 엄청난 고난과 어려움을 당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온유로 적대감을 갖고 있는 그들을 사랑으로 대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온유는 정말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중요한 덕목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 나를 정말 아끼고 좋아해 주는 것, 어떤 일시적인 때는 그럴 수도 있지만 상황이 바뀌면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 교회는 때로 어떤 성도님도 이렇게 얘기해요. 왜 이렇게 내가 교회 안에서 나를 까다롭게 하는 사람이 많냐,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요, 까다롭게 대하는 그분을 사랑의 마음으로 품는 것이 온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유가 우리의 마음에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까다로운 사람을 대할 때 하나님이 주신 품성으로 그를 참아내고 함께 해주는 거예요. 온유는요, 부드러운 따뜻한 빛과 같습니다. 그 빛이 하나님의 사람이 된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여서 우리 망원제일교회가 하나님이 주신 온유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 교회가 날마다 그의 건강, 건강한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고 걸어가게 되는 축복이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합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세상의 맘몬의 돈에 쫓아 사는 인생의 그 인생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잊지 말아야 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그리고 하나님 주신 온유함, 그 모든 것들을 품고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의 길을 걸어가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얼마나 어려운 때를 살고 있어요. 믿음이 흔들거릴 수밖에 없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새로 믿은 초신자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일평생 주님을 의지했던 그 누구도 여러분 제외될 수 없는 엄청난 신앙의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누구인지 분명히 알아야 돼요. 내가 누구입니까? 나는 누가 뭐래도 하나님의 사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모든 초소의 모든 성도님들, 저를 따라해 주세요. 나는 누가 뭐래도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이 가치는 세상이 변하고 없어져도 녹아지거나 없어지지 않는 그리스도인 된 나의 정체성.
아멘. 여러분, 오늘 고백하신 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오늘 저는 사도 바울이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축복하며 얘기했던 그 칭호를 여러분들에게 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이 공포와 위협의 때 정말 예배할 수 없고 우리의 신앙의 자리가 어디인지도 확인이 안 되는 이 어려운 때에 여러분, 우리 기억합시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기억합시다. 세상이 안정적으로 손에 쥐려고 하는 돈의 맘몬에 휘둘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벅찬 삶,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벅찬 삶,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 이것이 얼마나 어려우면 선한 싸움이라고 얘기까지 했고 이것을 취하라고 얘기했고 승리하라고까지 얘기했을까요? 여러분, 이 일에 모두 승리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뚫고 일어나는 하나님 자녀의 품격 있는 영적인 삶, 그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 하나님께서 지지해 주시는 축복의 삶, 그 삶, 그 삶의 주인공, 마지막에 오늘 십이 절에 말했던 많은 앞에 증인되는 삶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축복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